안녕하십니까, 부산남자입니다. 날씨가 좀 흐립니다. 오늘 어디, 왔- 어디 왔냐? Mural 벽화. 이게 숙소 근처에 있어 가지고 걸어서 왔습니다. 걸어서, 걸어서 오는 시간은 한 사십 분 정도 걸렸었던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보려고. 벽화 무슨 의미죠? 하여튼 난해합니다. 어려워요. 작가의 의도를. 날씨가 흐립니다. 비도 올 수도 있고요. 그럴 것 같아요. 음, 요렇게. 자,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Black Fire, Black Creek Fire Near Village 왔습니다. 여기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는 건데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나중에 기회가 되면 입장료 내고 들어가고, 오늘은 한번 주변을 한번 탐사했습니다. 답사했습니다. 답사. 저기 안에 들어가면 되는데 입장료 내고. 여기가 뭐냐면 천팔백육십 년대 캐나다인들이 이주 정착해 가지고 살아가는 그 천팔백육십 년대 모습을 그대로 재현했답니다. 안에 들어가시면 입장 내고 안에 들어가면 다 있답니다. 음. 예, 이렇게 다 있고, 주변을 보면 저기가 입구입니다. 그리고 요렇게가 <clears throat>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날씨도 좋아요. 오늘 구름이 아주 이뻐요. 구름, 아, 구름 이쁩니다. 구름 이쁘다. 구름, 구름 이쁘다. 자, 여기까지 한번 찍겠습니다. <clears throat> 스판디나 역 근처 Giant Owl Mural, Giant George Owl Mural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벽화죠. 어제하고 오늘 벽화를 찍고 있는데 요렇게 돼 있고, 여기는 요렇게 이거는 건물을 교회로 짓는 것 같은데 앞에 부분인데 뒤에 이제 철책으로 해가 뼈대 세우고 구조로 세워가지고 하는 것 같네요. 기술이 이렇게 식으로 건물을 짓는 것 같아요. 스판디나 역 근처에 왔습니다. 하, Giant George Owl Mural. 아, 날씨도 더워가 죽겠대. 야, 여기까지 찍고 이제 그만 찍겠습니다. 부산 남자였어. 자, 부산 남자입니다. 오늘은 Garage Murals에 왔습니다. Murals는 벽화죠, 벽화. 자, Garage Murals 해가지고 한번 왔습니다. 자, 벽화를 한번 보고 갑시다. 날 좋습니다. 이 딱 요렇게만 보면 분위기가 시골 같아요. 딱 요렇게만 이렇게 view를 잡으면 시골 같죠, 시골. 이렇게만 view를 잡으면. <clears throat> 음, 날씨 많이 더워요. 날씨가 많이 더워요. 벽화입니다, 벽화. 벽화는 영어로 mural, M U R A L. 야, 요거 한번 찍고 더워서 콜라 한 잔 사야 되겠습니다. 벽화입니다, 벽화. 벽화, 덕화, 이덕화. 벽화 다 된 것 같네요. 마무리 보입니다. 타이거, 호랑이. 이거 뭐지? 모르겠다.
Fish chips. 자, 여기까지입니다. 섭.